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어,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옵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며 나를 버리지 마소서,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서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로다. 아멘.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강한 확신으로 말을 할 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사람에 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강한 확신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에 대한 많은 정보는 있지만 우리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이라면 자신감 있게 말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 다윗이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다윗이 하나님을 빛이고 그리고 구원, 생명의 능력으로 강하게 고백합니다. 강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인데요. 어떤 경험입니까? 실제로 그의 삶 속에, 그의 인생 속에서 막막한 어둠 속에 길을 걸어갈 때 빛처럼 나타나신 하나님을 경험했었고, 죽음을 앞두고 있는 절망의 순간 그를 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었고, 무엇보다 다시 생명의 능력으로 절망 속에서 일으켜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강한 확신을 갖고 다윗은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다윗이 이렇게 강한 확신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일까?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 시작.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어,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오히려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의 평생에 수많은 정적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이방 나라들과의 전쟁, 그리고 이방 왕들과의 다툼 속에서 어, 발생한 정적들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같은 동족인데도 불구하고 어, 유대인들이 그리 시기하고 대적하는 자들이 숱하게 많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을 쫓아다녔고, 심지어 그의 아들인 압살롬도 자신의 아버지인 다윗을 배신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대해주셨습니까? 이 절 말씀처럼 다윗이 실족한 것이 아니라 다윗을 대적하고 비방하고 원수졌던 대적들이 반대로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빛이고 그리고 구원이고 생명의 능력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을 맛본 사람은 어떤 고백을 합니까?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시편 기자의 모습이 평안해 보입니다. 태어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전쟁 한가운데 있고 군대가 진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쟁 중인 상황이지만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태어날 수 있는 것이죠. 막연하게 나태하는 것이 아니라 확신이 있기 때문에 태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 앞에서 두 가지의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포자기하며 막연히 나태한 사람이 있는 반면 확신 가운데 태어난 사람들이 있는 것이었죠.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고 다윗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아, 믿음의 사람들은 최악의 순간에도 웃을 수 있는 것이고, 믿음의 사람들은 전쟁터 한가운데서도 승리를 확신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태풍 한가운데서도 태풍의 눈처럼 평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 주변이 시끄럽더라도, 아무리 우리 주변이 어지럽더라도 태풍의 눈 안에 있으면 세상이 고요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품 안에 있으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위협할 줄 없는 줄 믿습니다. 이 절과 이 삼 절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면서 어, 느꼈던 것이 있다면 시편 기자의 삶이 어, 정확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살았던 일상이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일상과 별반 다르지 않음을 느끼게 됩니다. 마치 전쟁터 같은 우리의 일상이 느껴지고 냉정하고 냉혹한 우리 현실이 보이기도 하고 어, 우리를 밟고 일어서려는 그 누군가가 느껴지기도 합니다. 다윗의 상황이나 우리의 상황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서의 평안은 눈에 보이는 안락함을 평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는 다르죠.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는 하나님 그분이 평화이시고 평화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 안에 거했기 때문에 평안했던 것이고, 상황은 녹록치 않지만 그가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두려움 속에서도 그 평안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평화의 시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아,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주님으로부터 평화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눴던 찬양의 말씀처럼 평화는 외부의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주실 때 평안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성도의 자신감은 그 평화 안에 있을 때, 그 평안을 누릴 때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평화는 어디에서 옵니까? 안락하고 따뜻한 환경입니까? 아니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옵니까? 우리도 다윗처럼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잃지 않는 위더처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하나님 그분이 평안이시기 때문에 다윗이 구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것을 바라고 구했습니까? 우리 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어, 다윗이 바라고 바랬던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한 가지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집에 사는 것, 그 영원히 성전에 거하며 주님을 사모하는 것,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높여드리는 것이죠. 어, 다윗은 진정한 예배자입니다. 보통 긴급한 상황, 우리가 한시가 급한 상황이라면 우리는 내 손에 잡히는 것, 내 손 안에 잡히는 것을 잡습니다. 아, 오죽하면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이라고 저희 한국어의 표현이 있, 있는데, 왕인 다윗은 힘과 권력이 있던 그 다윗은 더더욱 붙잡을 것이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주변에 훌륭한 인재들이 있었을 것이고, 재정이 있었을 것이고, 외교적 능력이 있었을 것이고, 전쟁터에서 뼈가 굵은 그 수많은 경험과 지식들, 어, 다윗이 붙잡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백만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그 어떤 것도 잡지 않습니다. 다윗이 유일하게 붙잡은 한 가지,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한 가지 일, 바로 여호와를 붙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인데, 이상합니다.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세상에 바라볼 때는 다윗이 하는 행동이 전혀 논리지, 논리적이지도 않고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수백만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한 가지, 바로 믿음의 경우의 수만을 붙잡습니다. 영어에서 one thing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한 가지를 붙들었더니, 그 one thing을 붙들었더니 사 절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는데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보이지 않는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을 붙드니까 그의 인생의 어려움들이, 그의 인생의 묶인 줄들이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보이는 수만 가지의 경우의 수를 포기하고 한 가지이신 하나님을 붙들기, 붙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에 구원이 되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한 가지만을 붙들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위더 처치도 딱 한 가지, 그 one thing, 하나님이신 그분만을 붙들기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수만 가지의 경우의 수보다 더 강력하고 더 세심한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 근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 시작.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한 가지만 붙드는 다윗, 하나님만 예배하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죠. 그래서 다윗의 위치가 원수들보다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의 명성과 권위가 한층 더 성숙하게 되고 그를 깔보던, 하찮게 깔보던 왕들도 이제는 그를 아래에서 위로 바라보게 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 전화위복의 이런 순간들이 오면 이때다 싶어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을 어, 같이 똑같이 복수했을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의 본능이고 그것이 우리의 죄성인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원수보다 높아진 다윗이지만 그는 원수를 처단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그런 위치에 서서 대적을 죽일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높아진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고 노래하며 찬송합니다. 한 가지 일을 구했던 어, 다윗, 이제 그의 권위도 회복되고 명성도 회복한 다윗이지만 그는 여전히 한 가지 일, 여호와를 구하게 됩니다. 시작도 하나님을 구하고 마지막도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시작했다가 사람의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로 시작하고 마지막도 하나님의 일로 끝내게 됩니다. 오늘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위더처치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 것이죠. 바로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예배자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면 늘 겸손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어쩌면 위더처치가 어, 모두 그런 소망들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위더처치가 정말 좋은 교회로 소문나서 사람들이 그런 모여드는 교회, 어, 시대를 대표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대표하는 교회로 성장하기를 소망하고 바라고 꿈꾸고 모두가 기도하고 어, 있습니다. 또 그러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말씀이 살아있는 능력 있는 교회로 유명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예배자인 위더처치가 갖춰야 될 덕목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것입니다. 시작도 하나님으로 시작하고 마치는 것도 하나님으로 마치는 것입니다. 여전히 예배자로 머무는 것, 그것이 위더처치에게 주시는 오늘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 절의 시작이 한 가지 일 예배로 시작하고 육 절에 예배로 마무리 짓는 것처럼 위더처치 역시 시작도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마지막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육 절 이후부터 다윗의 어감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전에 육 절 이전에는 굉장히 강한 확신과 감동으로 고백하는 반면에 우리 육 절부터는 하나님께 매달리고 간, 간청하고 엎드리고 굉장히 애절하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전반부와 후반부를 묵상하면서 느꼈던 것이 있다면 다윗의 인생과 그의 인생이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부터 칠 절부터 말씀을 같이 읽어보기 원하는데요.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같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어, 다윗의 인생이 어, 우리 인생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느낍니다. 어느 날은 우리가 어, 말씀을 받고 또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아서 감동과 강한 확신으로 고백하는 그런 날들이 있는 반면에 그러다가도 어, 이따금씩 공포가 엄습하면 두려움에 떨 때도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 같고 나를 떠나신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다윗의 그런 내면을 보면 동병상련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그의 마음이 정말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네, 어느 날은 집회 때 성령 충만하게 은혜를 받았다가도 순간 작은 일 하나 때문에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 이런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는 그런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을 것이고, 아니 어쩌면 우리 모두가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이 했던 어, 무엇을 다윗이 무엇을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다윗은 간절하게 그리고 애절하게 매달리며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합니까? 바로 엎드려 기도합니다. 어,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는 내면의 두려움들 여전히 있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말씀 잘 듣고 나와서 굉장히 좋고 감동과 은혜가 충만하지만 세상의 풍파에 잠깐 휩쓸려도 다시 두려움에 몸서리를 칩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초점이 흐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에 두려움이 엄습하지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큰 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노라.
다윗이 고백합니다. 산자들의 땅, 죽은 자들의 땅이 아닙니다. 바로 산자들의 땅이라고 그곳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구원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한 지금, 현재, 오늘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구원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멀리서, 저 멀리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서 계시는 분이 아니라 바로 지금 오늘 이 시점에 내 옆에서 가장 가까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사 절 말씀처럼 기다릴 수 있는 것이고 그때가 정확히 언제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때를 확신하고 기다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다리되 확신을 갖고 담대하게 여호와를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에서 때로는 갈등하고 우리는 고뇌하고 애절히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엎드려 하는 그런 시간들이 어, 있습니다. 이런 시간들을 우리 모두가, 모두가 보내고 있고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 중에 누군가가 이런 시간들을 보내고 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멀리, 저 멀리 서 계신 분이 아니라 산자들의 땅, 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땅에서, 이 현실에서 우리 가까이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살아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를 구원하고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타이밍이 아니라 하나님의 타이밍을 우리가 기다린다면 하나님께서 가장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방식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평화의 시작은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주님으로부터 평화가 시작되는데 날마다 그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길 원하고요. 위기의 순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수백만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지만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한 가지 일, 바로 믿음의 경우의 수 하나님만을 동일하게 붙잡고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한 가지 일, 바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타이밍을 우리가 기다리며 끝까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